오늘은 클레 떡상 기념으로 김핑퐁 선생님과 함께하는 클레 상담 및 앨리스를 준비하기 위한 상담, 그리고 군장검사를 아마도 받아보지 않을까 싶어요. 안녕하세요.
아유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빨리 오셨네. <laughs> 저도 네.
저희가 <laughs> 초면인데 만나서 반갑습니다.
아, 그쵸, 그쵸.
근데 선생님, 제가 클레 그거를 안 미뤄왔어요.
네.
생각을 못했어요.
클레 마도 시간 그렇게 오래 안 걸렸던 것 같긴 한데 어차피 지금 뭐 우리 컨텐츠 클리어하거나 그럴 건 아니지 않나요? 엔드 컨텐츠 혹시 도전해 보실 건가요?
네. 아니요? <laughs> 슝.
<laughs> 오늘은 클레가 주인공이긴 한데 미니멜로님이 클레 맘이라고 하셔가지고 저도 알아주는 클레 맘이거든요.
최애가 어떻게 되시나요? 아, 진짜요?
어떤가요? 저도 한 클레 맘이어서
그럼 최애 라인업은 어떻게 되시나요?
최애 라인업은 이제 네페르입니다.
아.
클레 맘이긴 한데 클레는 그냥 이제 네, 귀여운 딸내미 같은 거고 네.
딸랑구. 아, 딸랑구구. 그럴 수 있지.
뭐 이미 네, 옛날에 좋아했던
<laughs>
클레 때문에 원신을 계속 하고 계신 거예요?
네, 그냥 다른 모든 게임도 클레 때문에 하고 있는 거예요. 지금 10개 서브컬처를 하고 있는데요. 다른 게임들도 다 그냥 만약에 클레가 원신에서 사라지면 나는 서브컬처를 하지 않겠다, 뭐 이 정도로 악질 클레맘이에요, 저는.
그 정도로? 와,
지금 원신 너무 신나요. 지금 원신 들어가기만 해도 클레 떡상이어가지고 요즘.
네.
그래서
그럼 진짜 클레도 엄청 세졌는데 이제 앨리스도 조만간 나오니까 거의 뭐 행복 원신이겠네요.
아, 그럼요. 그럼요. 이제 오늘부터 원신을 까는 사람은 나를 까는 걸로 간주한다, 이러고 있었어요, 저는.
<laughs> 아, 그럼 일단 그 클레가 어쨌든 이번에 마녀 버프 받고 두린이랑 같이 쓰면서 좀 많이 세져서 클레를 위해서 뽑는 거라고 하면 돌파를 많이 누르면 좋겠지만
싫은 캐릭터는 아닌데 앨리스 풀돌을 기다리고 있어서 명전 일단 뽑으면 좋을 것 같기는 한데 뭐 그마저도 안 나오면은 다음번엔 기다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아, 그쵸, 그쵸.
일단 메인은 앨리스이기 때문에.
알겠습니다. 그럼 일단 명함 뽑는 걸로 해보고 만약에 뽑았는데 좀 남는다 그러면 명전까지 한번 노려볼게요, 제가.
네. 네네. 네, 좋습니다.
가차를 먼저 좀 해볼까요? 아, 이게 이틱을 못할까봐 아, 너무 또 고봉에 고봉 당할까봐 두렵네 이거.
네. 괜찮아요. 아, 괜찮습니다.
<laughs>
괜찮습니다. 저 얼마 전에 픽돌 너무 나와가지고 그냥 그 정도로 픽돌이 많이 나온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도착. 자, 한번 그러면 가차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저희 뽑기 기록 한 번만 봐봐도 되나요? 어느 정도 넣어놨는지?
네. 좀 있네요 기록이. 많은데?
너무 많이 넣어놨는데?
바로 나오겠는데? 46뽑이나 넣어놓으셨는데?
너무 많이 넣어놨는데? <laughs> 어라? 아무튼 그런 걸로?
알겠습니다.
좋습니다.
<laughs> 자, 일단 46뽑. 뭐야?
어?
아니 왜 난 항상 남의 계정은 이렇게 잘 뽑는 거지?
뭐지? 뭐지? 기왕 픽돌이 가면 모나로, 모나로.
아, 근데 일단 모나 알겠습니다. 가차는 항상 나온다는 마인드로 무조건 나왔다. 아!
말도 안 돼!
오랜만이네. 나 두린이야.
이게 왜 돼?
예전에는 앞으로
이거지.
와, 이거 신이네.
이곳의 지식과 규칙을 배워나가.
이거네. 아, 감사합니다.
뭐야?
와! 와!
우와, 이게 어떻게 돼요?
아니 다음 픽업까지 확정으로 이렇게. 와 뭐야 미쳤는데 그냥?
<gasps> 말도 안 돼!
혹시 벤티는 생각이 아예 없으시죠?
아니요, 벤티 좋아해요.
좋아하세요?
전무 픽 들라면은 벤티 뽑는 걸로 하죠.
일단 무기는 2뽑이네요. 12. 또 바로 나오는 상상했어. 72.
예, 72도 빠른데요?
제발.
72도 빠른데요, 솔직히.
노픽돌로 가면 더 좋지 않을까요? 뭐야?
<gasps> 아니, 이게 어떻게 많이 준비해 왔는데 저 픽 들라고 생각해서 많이 준비하는데 벤티까지 갈까요, 저희 그러면?
욕해. 나를 욕해. 좋은데? 네. 그러게요. 그럴까요? 벤티까지 달려볼까요 그러면?
벤티도 업그레이드 된 김에 저는 이제 고봉밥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해온 거긴 한데 너무 비틱을 많이 해서
확정이니까 좋은데. <laughs> 어쩌다 보니 40. 어?
<gasps> No!
아니 잠깐만. 아니 이거 4개 좀 큰일 났는데 이거? 아니 내 운 이쪽으로 다 간 것 같은데 이거.
이래도 되는 거예요? 이거 내가 비틱비를 내야 되겠다. 얘들아 미안해. 아, 아쉬운 걸로.
네. 아 뭐 이 정도면 네.
아, 이거를 아이, 그래도 어쩔 수 없지.
조금 빨리 나오긴 했는데 역할은 아니 뭐야. 네, 뭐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벤티 무기 뽑을까요 그러면?
<laughs> 야!
오케이.
우!
벤티 전무까지.
와, 감사합니다. 아, 이 친구도 좀 봐주실 수 있나 싶어요. 얘가 <laughs> 사정사제가 된 이상한 푸리나가 났어요.
이 기괴한 풀이나 뭐야 이거. 4돌 4제는 아니 풀돌 풀제도 아니고. 아 이게 지금은 또 풀돌 풀제 누르기도 살짝 애매할 수도 있어서.
애정에 애매함은 없다고 생각합니다.
얘네도 혹시 애정일까요?
네. <laughs> 최애는 클레여가지고 넘을 수 없는 최애는 이제 클레고요.
약간 아 최애는 클레 맞고.
다른 아이들을 다 이제 포기할 수 있다 정도의 최애가 클레.
최애는 클레. 방랑자도 풀돌 1제. 돌파를 꽤 많이 하셨네요 그래도.
그러게요. 이래서 맨날 배가 고팠나?
아니 이거 양배추 좋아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돈 없어가지고 양배추 드시는 거 아니에요 이거?
<laughs>
100렙은 클레 하나만 주신 건가요? 최애니까?
네, 더 이상 올릴 그런 게 없었어요.
일단 지금 미코랑 풀이나 이런 애들은 다 근데 생각보다 육성 상태가 너무 좋아가지고 건드릴 게 딱히 없을 것 같아요.
<gasps> 다행이다.
그러니까 클레 맘이라는 걸 인증하는 수단이 하나 있거든요. 근데 이거 클레가 좀 버프를 먹어가지고 공격 속도가 빨라졌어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 기술이 좀 뭔가 타이밍이 변했거든요. 원래 되게 잘하는데 요즘 좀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.
네.
<laughs> 이 클레가 통통폭탄을 던지잖아요.
네.
근데 이 타이밍을 잘 맞추면 <clears throat> 네, 다시, 다시, 다시. 타긴 탔는데. 예.
아, 저걸 타게 할 수 있는 거예요?
네. 통통폭탄을 타서 악공을 찍을 수가 있어요.
아.
하다 보면 되겠지.
사트. 아, 너무 맛있어. 이해합니다.
아니 이거 이따가 이거 끝내기 전에 제 계정으로 다시 들어가서 한번 성공하고 1트 만에 성공한 것처럼 편집 이렇게 다 이쁘게 해서.
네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오케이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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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사실 뭐 요 정도 스펙대에서도 접대만 잘 받으면 클리어 할 수 있을 정도긴 해요. 네페르도 세팅 좋네요. 근데 이게 원마가 왜 이렇게 낮아? 요거 찾았네요. 제 아내한테 이러시면 안 됩니다. 네페르 정도만 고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제 아내한테 좀 잘해주시면 저도 클레한테 애정을 담아서, 요즘 애정을 담진 않나?
오래된 캐릭터긴 하니까 애정은 바뀌는 거죠 뭐.
보이시나요?
<gasps> 와! 심지어 예쁘게 해두셨네.
뭐 무기 같은 거 넣어서 하나하나 다 이렇게 계산도 하고 성유물 같은 거 바꿔가면서 계산하고
대박! 이름 바꾸면은 저기 세트가 바뀌네요. 이거 계정을 뺏어갈 게 아니라 엑셀을 훔쳐갔어야 되네 이게.
원하는 캐릭 있으면 캐릭터도 이렇게 다 바꾸고.
계정을 부러워할 게 아니었네.
<laughs> 계산기 이렇게 좋아해준 사람 처음인데?
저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.
그래서 아무튼 요거 나중에 놀러 오시면 제가 클레 계산을 또 하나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.
아 좋아요. 저희 앨리스 나오면은 근데 한번 봐주세요.
네, 앨리스 때.
앨리스랑 클레랑.
한 번 더.
막 찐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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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기 전에 찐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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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찐막.
아, 찐막 찐막 찐막하고 딱 성공하고 바로 딱 제가 나갈게요. 아! 아! 아니 됐는데. 아 진짜 됐는데 이거. 어?
와!
아, 편집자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와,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아유 앨리스 때 뵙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나 안 혼나서 너무 신나, 얘들아! 클레 엉덩방아 찢는 것까지 봤으니까 완벽하고 일단 합방은 여기까지. 슝!